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쌤입니다. 오늘 강의는 만물이 어머니 자궁을 통해 태어나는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동양에서는 만물을 탄생시키는 모체가 땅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때 정신은 하늘에서 부여받고 육체는 땅으로 생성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간을 비롯한 만물이 모두 삼원 칠백을 태어날 때부터 부여받고 죽으면 삼원은 하늘로 날아가고 칠백은 땅으로 흩어진다고 중국 도교경전에서 설명하고 있죠. 이와 유사한 의미를 서양에서도 가지고 있는데, 서양에서는 베시카 피시스라는 창조의 공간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서양 문화에서 이 베시카 피시스는 여성의 생식기를 닮았기 때문에 이 자궁에서 모든 만물을 상징하는 기하학도형이 생성되는 장소로 숭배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하학도형의 원과 삼각형, 사각형 등이 이 카오스의 자궁 혹은 창조의 공간에서 생성되게 되는데, 이 모양은 두 개의 원을 서로 결합하면서 두 원이 겹치는 부분을 베시카 피시스라고 부릅니다. 산스크리트어로 요니라고 하는데, 이 요니는 신의 통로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베시카 피시스가 일부에서는 물고기 모양으로 보기도 하는데, 기독교에서는 예수의 상징으로 이 문양을 사용하고 있고 수로는 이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 수는 일과 삼의 홀수인 남성이나 아버지의 수와 비교했을 때 여성이나 어머니를 상징하는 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디아드라고도 부르는데, 이 수의 상징적 의미는 분열과 차이를 상징하고 있고, 수 일은 모나드라고 부르는데 단일성과 통일성을 상징하고 있기 때문에 이는 이 일의 단일성과 통일성이 나누어지는 최초의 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문양은 고대 그리스뿐만 아니라 아시아, 인도, 메소포타미아, 아프리카에도 광범위하게 퍼져 있었는데 초기 기독교 문화에 흡수되면서 예수를 상징하는 문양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문양이 이처럼 세계 곳곳에서 퍼져 있었던 이유는 인간 세상에 빠질 수 없는 갈등과 투쟁이 화합과 통일의 해법을 찾기 위한 방편으로 이 문양을 연구하고 분석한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서양에서는 일의 통일성과 단일성으로부터 이, 삼, 사, 오로 이어지는 자연수를 통해 서양 문화가 형성되는 동력을 찾았다면, 천부경에서는 하나가 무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하나는 무에서 시작되는 일시무시일과 무에서 끝나는 일종무종일의 철학과 사상을 담고 있습니다. 한민족의 전통문화에는 이처럼 영부터 시작하여 자연수가 그 뒤를 따르는 배치 구조에서 형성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영은 무극대도에서 말하듯이 일은 이처럼 이의 제로성과 삼의 제로성, 사의 제로성에서 볼 수 있듯이 모든 수의 지수 위치에 영이 존재하게 되면 이 수들은 모두 일로 변하기 때문에 영과 일의 합작품이 만물을 탄생시키는 씨앗이자 생명체의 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질에서는 원자핵이 중성자와 양성자로 구성되어 있고 이 두 입자는 삼분법의 크크 셋이 구성되어 있다고 하죠. 이 삼분법 구조인 양성자와 중성자는 이처럼 영과 일, 사와 오, 십이와 십오와 같이 나타낼 수 있다고 보면 이 수합은 일, 구, 이십오, 사십구와 같은 땅과 베시카 피시스의 수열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일에는 반드시 영이 동반되면서 영 플러스 일 혹은 영 곱하기 일과 같이 무극이 태극이라는 이분법의 주역 사상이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생생질이라는 나고 나는 이치가 반복적으로 되풀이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영 플러스 일의 형태는 천부경에서 하늘과 인간, 땅의 수식을 낳는 최초의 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의 단일성과 통일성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이처럼 일만 단독으로 존재하는 형태에서는 불가능하고 반드시 영과 일이 동반된 형태와 구조에서 가능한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일에서 일, 일, 일로 일과 같이 끊임없이 일이 자기 자신만을 생성하는 구조가 일 하나만으로 순환하는 구조에서 보면 이 순환구조는 모두 이는 영에서 나타날 수 있는 순환구조이기 때문에 영과 일, 이라는 세수에 의해 이 순환구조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구조를 수식으로 표시하면 이와 같이 영 곱하기 일 플러스 일 곱하기 일은 일과 같은 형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수식은 플러스 일 곱하기 일의 부분에서 영의 영승과 일의 영승의 씨앗이 발아하여 일, 일에서 영, 영, 영으로 변하는 순환구조와 일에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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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변하는 순환구조의 둘이 생성될 수 있고, 이 두 순환구조 사이에 제삼의 순환구조가 생기는 것이 이 수식에 포함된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베식과 피시스로 다시 되돌아가 보죠. 이 상징적인 문화 코드는 두 개의 원이 서로 만나 결합하는 것이므로 서로 다른 두 남녀가 만나 결합하는 상징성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서로 다른 두 남녀뿐만 아니라 하늘과 땅, 해와 달, 음과 양 같은 이분법 구조가 결합하여 삼분법 구조가 생성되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원이 결합하고 있을 때 두 원이 서로 겹치는 부분은 화합하고 화목한 두 남녀가 알콩달콩 신혼부부들처럼 깨가 쏟아지는 장면을 연상할 수 있는 부분이고, 두 원이 겹치지 않는 부분은 남녀 사이에 벌어지는 기싸움이나 서열싸움처럼 서로 공감 능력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 감정 부분이 점점 쌓이고 증폭되면서 벌어지는 갈등과 대립의 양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베식과 피시스는 가정에서의 전쟁과 평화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통용될 수 있는 문화 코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식과 피시스가 서로 겹치는 이 부분이 어머니의 자궁 혹은 카오스의 자궁이기 때문에 이 속에는 어머니가 자식을 낳듯이 기하형상의 원과 삼각형, 사각형을 컴퍼스와 자를 사용하여 그릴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설명은 이 구조의 정보를 검색해 보시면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천부경의 땅에 관한 부분의 수열도 이와 동일한 수열과 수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사실을 아면 아마도 깜짝 놀라실 것입니다. 땅에 관한 수열은 이처럼 일, 구, 이십오, 사십구, 팔십일과 같이 홀수의 제곱수이기 때문에 이차 방정식으로는 이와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수식에서 이 엑스 플러스 일 부분이 홀수인 일, 삼, 오, 칠, 구라고 볼 수 있고 일차원 수식이 됩니다. 이처럼 땅의 수열을 놓고 보면 이 가운데 두 번째 수인 구를 한번 가져와서 배식과 피시스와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기하학적으로 보면 두 개의 점과 네 개의 선, 세 개의 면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배식과 피시스의 기하학 요소는 이 플러스 사 플러스 삼은 구라는 수로 계산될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천부경의 땅에 관한 수식은 정사각형을 상형하기 때문에 정사각형을 구성하는 점선면의 수는 각각 점이 네 개, 선이 네 개, 면이 한 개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그 합은 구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 사, 삼과 사, 사, 일이 구라는 수로 통일됨으로써 배식과 피시스와 땅의 수열은 서로 일치하는 공통점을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 사, 삼과 사, 사, 일의 구라는 수로 서로 겹치는 것을 보았지만 이보다 더 큰 이십오라는 수를 통해 다시 한번 두 문양의 단일성과 통일성이 나타나는지 한번 검토해 봐야 합니다. 이십오라는 수가 나오려면 땅의 구조는 밭전자와 같이 네 개의 면이 존재하는 정사각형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이 정사각형 속에는 점선면이 각각 아홉 개와 열두 개, 네 개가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오라는 수는 이처럼 네 개의 면을 가진 밭전자와 같은 구조에서 나타날 수 있는데, 이에 반해 배식과 피시스는 세 개의 원을 결합하는 구조를 상상해 봐야 합니다. 독일의 유명한 명품 자동차인 아우디의 심벌 마크가 이렇게 원 네 개를 일직선으로 배열한 구조라서 이 심벌 구조의 유래를 찾아보니 베시카 피시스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베시카 피시스의 문양은 파리의 노트르담 대성당이나 힌두교 사원, 영국의 옥새와 마스터카드의 기업 로고에도 이러한 문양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두 개의 원이 결합된 문양만 발견할 수 있고 세 개의 문양이나 네 개의 문양 등이 새겨진 건축물이나 상품은 찾아볼 수 없기 때문에 상상력을 발휘하여 이 세 구조를 조합해야만 합니다. 수학에서는 집합론에서 이 문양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세 원이 결합하여 이십오라는 수를 가질 수 있는 베시카 피시스의 문양은 이와 같이 그려야만 할 것입니다. 이 세 개의 원이 서로 만나면서 겹치는 부분과 겹치지 않는 부분은 이렇게 네 개와 세 개로 나눌 수 있으므로 일곱 개의 면을 가진 베시카 피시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문양에는 점이 여섯 개, 선이 열두 개, 면이 일곱 개로 구성되어 있으므로 그 합수는 이십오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구와 이십오의 두 수를 비교해 보았더니 땅의 수열과 베시카 피시스의 수가 동일한 것으로 판명났기 때문에 이 수열을 더욱 확장하여 방정식이 가진 성질과 패턴을 점선면의 구성요소로 한번 비교하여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만일 천부경의 수 팔십일이 나타날 수 있는 가정을 점선면으로 표시해보면 땅의 수열은 점이 이십오, 선이 사십, 면이 이십일로 계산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표로 점선면의 수열을 정리해보면 이 두 구조를 비교하고 연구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도표에서 땅과 베시카 피시스는 선의 수열이 이처럼 영, 사, 십이, 이십사, 사십과 같이 동일한 수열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점과 면의 수열은 서로 다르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누어진 점과 선의 두 수열을 합쳐보면 동일하게 일, 오, 십삼, 이십오, 사십일의 수열이 나타나는데 이 수열이 바로 천지인 가운데 하늘에 해당하는 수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앞에서 이미 언급했듯이 하늘에 해당하는 방정식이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이 수식에 x는 영부터 일, 이, 삼과 같은 자연수를 대입하면 천의 수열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천의 수열이 동양과 서양에서 다르게 나타나는 것은 동양과 서양이 그 지리적 특성이나 자연환경에 따라 동일한 사물이나 현상도 서로 다르게 인식하고 느끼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땅과 베시카 피시스의 정사각형 문양과 원의 문양이 동일한 수가 가진 이중성으로 이해해보면 입자와 파동, 연속과 불연속, 음과 양의 이중성 또한 서로 다른 공간이나 차원에서 보는 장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천의 수열이 점과 면의 요소에서 나타나고 지의 수열이 점과 선, 면의 삼 요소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수에서 보면 베시카 피시스에서도 천지인의 수열을 찾아볼 수 있는데 베시카 피시스에 나온 점선면의 세 수열을 삼분법 피라미드 구조로 나타내보면 이러한 형태와 구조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세 구조의 중심은 각각 점과 선과 면의 수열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점선면은 삼분법 구조에 부합하는 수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천부경의 점과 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삼분법 피라미드 구조를 쌓게 되면 그 중심에 일, 사, 구, 십육, 이십오와 같은 수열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베시카 피시스의 점과 면의 수열은 영과 일부터 시작하는 자연수의 피라미드 탑을 삼분법 원리에 따라 쌓, 쌓아보면 중심에 점과 면의 수열이 생성될 수 있고, 선의 수열은 영을 포함한 짝수를 이와 같이 피라미드 구조에서 쌓으면 그 중심 부분에서 선의 수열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삼분법 피라미드 구조에서 가장 정점에 위치하고 있는 일이라는 수를 한번 보면 이 수는 땅의 관점에서 보면 점이 하나이고 점이 하나, 선이 영, 면이 영이 합수이기 때문에 일 플러스 영 플러스 영은 일이 되고, 배식과 피식의 관점에서 보면 점은 영이고 선은 영이고 면이 일이기 때문에 이 셋을 더해보면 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땅의 수열은 점이 일이 되고 배식과 피식스는 면이 일이기 때문에 점과 면의 서로 다른 관점은 점은 무한한 공간이 면을 압축한 수로 볼 수 있고, 면의 수 일은 점이 무한한 공간으로 펼쳐진 상태의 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일 일의 수를 원 하나로 계산해보면 원 하나는 점이 하나 있고 선이 하나 있고 면이 하나, 하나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셋을 합한 수는 삼이 되어 닫힌 공간을 가진 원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이 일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점과 선의 수가 사라지게 되면 남은 것은 무한한 공간을 상징하는 수 일만 남게 됩니다. 이렇게 일의 수를 해석해보면 최초의 수 일은 점 하나이면서 무한 공간의 무극의 수 일 또는 영과 같이 일이 영이 되는 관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에 관한 설명은 서양의 유대교 신비주의인 카발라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카발라에서는 최초의 수 일인 아담 카드몬이 세줄기 빛을 방출하면서 세계의 세피로트인 케텔과 호크마, 비나를 창조하는 과정이 곧 삼분법의 천지인 창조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셋이 다시 일곱으로 나눠지면서 열 개의 세피로트로 구성되는 것이 카발라 사상의 기본 구조입니다. 아담 카드몬에서 이 셋은 케테르, 비나, 호크마, 그리고 일곱은 케세드, 게부리, 게부라, 티파레트, 네트아크, 호드, 예소드, 말쿠드 등으로 구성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천부경에서는 하나가 셋이 된 구조를 천지인으로 부르지만 카발라에서는 케테르, 비나, 호크마 등과 같이 부르고 있고, 최초의 수 일을 천부경에서는 알과 같이 표현하지만 카발라에서는 아담 카드몬으로 부르는 것도 동양과 서양의 공간적 자연적 구조에 따른 차이에서 비롯된 분별, 분별의식이지만 그 본질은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카발라의 짐줌 과정을 한번 인용해보면 카발라의 무한을 뜻하는 아인소프가 카발라의 자신의 형상을 보기 위해 창조 행위를 감행하면서 우주가 창조되는 과정을 묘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아인소프는 모든 것 속에 존재하는 충만한 신성이기 때문에 우주를 창조할 수 있는데, 이때 창조의 첫 번째 과정이 원시 공간인 테이루를 만드는 작업이었다고 합니다. 이 원시 공간 테이루는 아인소프가 스스로 자기 자신 속으로 철수하거나 수축을 시도하면서 생겨났는데, 이 공간은 텅 빈 무의 공간이 아닌 신성으로 가득 찬 공간이며, 무한자인 아인소프는 수축을 통해 모은 에너지인 강렬한 빛을 밖으로 방출하게 됩니다. 이렇게 방출된 빛은 셋과 일곱으로 나눠지면서 물질이 생성되고 생명이 탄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삼과 칠의 수는 단군 신화에서도 나왔듯이 삼 곱하기 칠은 사 곱하기 오 플러스 일로 볼 수 있고, 이 수식은 이 차 곱하기 이 차를 곱한 사 차 방정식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천문학에서도 이 창조 과정은 빅뱅으로 설명하고 있고, 우주나이는 백팔십억 년으로 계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시카 피시스의 두 원이 결합하는 구조에서 출발하여 하나의 원이 생기는 과정을 탐색해보니 무한과 무한자에 이르게 되고, 이 무한자가 천지를 창조하는 과정은 일에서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와 같은 삼분법 피라미드 구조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구조는 다시 천지, 천인지라는 이 차 방정식으로 새롭게 태어나면서 생성과 존재 개념을 포함한 한민족의 우주관인 삼일사상과 철학을 세상에 드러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 강의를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강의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